안녕하십니까, 원정대장입니다. 산미갈 슈퍼 드라이. 이 맛있어요. 그래봐야 뭐 한국 돈으로 지금 여기 분위기 괜찮잖아. 분위기 한번 찍을까요? 자, 보시면 분위기 괜찮죠? 스포츠 펍, 전형적으로 외국에 있는 스포츠 펍 이런 곳입니다. 골프가 중계되고 있고 테니스 중계되고 있고 당구 중계되고 있고 농구 중계되고 있고 NBA 뭐 다 하고 있네요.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럭비 해줬으면 좋겠는데. 자, 여러분들 간단하게 뭐 한 말씀 드리면 지금 시각은 9시 21분입니다. 9시 21분. 9시 21분인데 좀 이제 요즘 갑자기 생긴 이슈가 이 캄보디아 때문에 동남아 전체가 싸잡아서 위험하다.
네.
뭐 가면 안 된다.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막 이렇게 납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일단은 자 우리 여기 황 팀장님.
네.
황 팀장님이 필리핀 그게 있어요. 6개월 이상 체류하면 ECC라고 또 신청해야 됩니다. ECC 6개월이면 범죄 경력 이런 거 조사하는 그걸 해야 되는데, 이 양반 지금 내일 모레 ECC예요.
네, 맞으면
내일 모레 이제 한국 귀국하긴 한데 6개월 동안 납치당한 적 있습니까?
한 번도 없어요.
그리고 심지어 캄보디아랑 필리핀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되는데, 그래도 필리핀에서 약간 위험하고 약간 소매치기 이런 걸로 일장인 앙헬레스에서 3개월 사셨잖아요.
그쵸.
앙헬레스 3개월 사시고 바기오 한 달 계셨고 클락에 한 두 달 계셨는데 일장 앙헬레스에서도 아무 일 없었습니다.
맞습니다.
맞죠?
아무 일 없었어요. 밤에 나가고 아무 일 없었어요.
네, 그러니까 일단은 필리핀 6개월 체류인데 아무 일 없었습니다. 딱 취업 사기하기 좋은 나이예요. 31세. 딱 이런 나이 때 이제 낚아서 하잖아요.
대학생 졸업.
그러니까 그런 나이로 보여서 해외에 또 오래 체류하고 이러면 그렇게 뭐 취업하러 왔나 딱 그 나이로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타깃이 될 수 있는 그 나이 때죠. 맞죠? 근데 필리핀은 지금까지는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렇게 납치되고 그 현지 경찰들이랑 결탁해가지고 풀어주지도 않고 나와서 경찰서 가도 한국어로 막 잘 보내주지도 않고 이런 건 아예, 그죠? 없습니다. 아예 없습니다. 그냥 경찰서 가시면 바로 그냥 뭐 얼마 전에도 저 접촉사고 때문에 경찰서 갔다 왔는데 뭐 다 있으면 도와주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런 거 없고, 거기다가 클락 여기 안은 지금 클락이거든요. 클락 안은 진짜 웬만한 한국만큼 치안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필리핀은 앙헬레스도 그런데 이제 나쁜 짓 안 하고 하지마 짓 안 하고, 유흥은 나쁜 짓은 아니죠. 적당히 하시면서 만취 안 하시면, 만취 안 되시면 그렇게 크게 아무튼 사고 날 일 없습니다. 필리핀에 어학연수 오신 분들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, 지금 저희가 막 바기오도 있다가 오고 좀 있으면 세부도 가고 하는데 한국 분들 다 잘 지내고 계세요. 그런 거에 대한 그러잖아요. 우리 한국에 있으면 맨날 막 북한 핵 쏘면 어떡하냐, 정은이 형 괜찮냐. 근데 우리 아무 상관없잖아. 막상 여기는 그게 크게 없습니다. 아직 와닿을 정도로 온 건 없습니다. 지진은 몇 번 느꼈어요. 지진은 몇 번 느꼈는데 와닿을 정도는 없고, 이렇게 저녁에 저희가 9시 반에 술 먹고 이제 완전 무방비로 하이큐 이런 거 입고 몰라 이런 거 입어서 그냥 맞지? 돈 없어 보여서 그런가? 이게 방탄복이거든요. 이게 자체 방탄복이에요. 이거 총을 아예 맞을 일이 없습니다. 왜냐? 돈 없어 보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 SM에서 빅사이즈 옷에서 200페소 주고 산 겁니다. 하이큐. 특히 가정연수는 제가 말씀드리면 일단 위험 지수를 말씀드리면 가정연수가 거의 제일 안 위험합니다. 어머니들이 애기들을 워낙 생각해서 절대 변수 있는 행동이나 위험한 행동 안 하세요. 두 번째, 그냥 여성 대학생분들이나 여성 시니어분들이나 여성분들 거의 안 위험하십니다. 왜냐하면 여성분들 여기서 그런 유용하실 일도 없고 그냥 뭐 남들 딱 뭐 커피 마시고 차 마시고 이 정도까지만. 그 다음에 이제 안전한 거예요. 위험하기는 이제 시니어분들인데 좀 어르신분들 세상을 막 오래 사셔가지고 좀 많은 걸 겪으셔서 다 아시는 거죠. 어떨 때는 하면 안 되고 이거는 하면 안 되고 이런 거 다 아시는 거고. 제일 그나마 제일 약간 좀 이 소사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한 20대 혈기왕성한 남자들 정도.
위험성 가능성.
뭐 그런 거잖아요.
호기심.
그냥 소매치기가 이렇게 해갔다. 그럼 주면 되는데 애초에 대한 지갑에 돈을 작게 두고 주면 되는데 그거가 필리핀 분들이 저희보다 막 좀 왜소하고 작으니까 안 뺏기려고
저항.
우격자짐 하다가 그때는 빵에 빵에 나올 수도 있죠. 필리핀 그 강도나 소매치기가 덩치나 체구도 작은데 무슨 깡으로 그걸 하겠어요? 그냥 다니지 않을 거 아니에요. 뭐 흉기가 있을 수 있죠. 총기나 그러니까 그런 거. 혈기왕성한 나이에 약간 또는 뭐 의협심 또는 사실 그것도 거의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수상인명 구조원의 수상인명 구조 강사지만 솔직히 말해서 필리핀 와가지고 그냥 일반 연수 와가지고 뭐 강도 상해 소매치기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좀 수난사고 확률이 더 높죠. 뭐 이렇게 사망사고까지보다는 뭐 좀 물에 좀 빠져가지고 허우적댄다든지 아니면 막 갖다 해파리 쏘인다든지 뭐 놀러 갔다 계곡에서 잘못 다이빙 해가지고 막 척추 막 다친다든지 오히려 이런 사례는 좀 있어도 그것도 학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보다 관광객이 많긴 한데 오히려 잘 없습니다. 이 바닷가고 섬나라라서 오히려 물에서 일어나는 조금 그런 수난사고의 확률은 있어도 아직까지 학생들이 특히 또 이게 자의반 타의반으로 안전한 건 클락. 워낙 이게 그게 특구고 안이 거의 그냥 미국하고 비슷한 시스템을 해놔서 그냥 이거는 행정력으로도 좀 치안을 빡세게 하고 있고 그리고 자체적으로도 약간 좀 그런 거 안 하는 그런 분위기긴 한데 바기오는 그냥 안전해요. 바기오는 그냥 사람들부터 그냥 안전하면 그냥 안전합니다. 예를 들어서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도 경찰 딱 잡히면 좀 얼마 정도 찔러줘야 되나 이런 걱정을 하는데 바기오 경찰은 찔러주는 거 받지도 않고요. 그러니까 무조건 경찰서 가랍니다. 벌금 내러.
여기 솔직히 마닐라 이런 데 가면 야 경찰서, 내가 경찰서 가서 낸다 해도 계속 안 보내주고 막 차 뺏으려고 하고 내리라고 하고 약간 귀찮게 하면서 차 막 압류한다고 이런 식으로 막 계속 이상한 말 하면서 경찰서 가자 해도 질질 시간 끌고, 아니면 여기는 클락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약간 뭔가 좀 그냥 빨리빨리 안 보내줘요. 경찰서 가서 벌금 낸다 해도 뭐 그냥 좀 뭔가 바라는, 커피값이라도 바라는 그런 눈치인데, 아, 박용은 없습니다. 바로 그냥 네 가세요, 경찰서 가세요. 봐주거나 걔도 훈방 조치하거나 아니면 그냥 벌금 내세요, 과태료 내세요 이래 하니까요. 연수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, 평일에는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하고 커피 한 잔, 맥주 한 잔 정도, 주말에는 여행 정도, 요거하고는 전혀 위험한 거 없습니다. 3개월씩 이 두 번 하시지, 연수하러.
네.
두 번 다 뭐 그런 거 전혀.
네, 여행도 가고 그냥 평일에는 좀 나가서 밥 먹고 외식하고
여행도 갔고 뭐 밥도 먹고 오고 뭐 소주도 한잔 하고. 제일 위험한 거는 이제 파인세이 김인본 씨랑 이렇게 술 마시면 많이 먹죠.
끼게 되는.
정신 못 차릴 때까지 먹죠. 다음 날도 힘들죠. 매일 먹으니까 이제 건강이 위험하지. 건강이 위험하지. 건강에 적신호 들어오죠. 매일 먹으니까. 다음 날 점심 때 정신 차린다고 또 맥주를 드시니까. 자, 크게 위험한 거 없고, 그런 범죄 조직이 하는 일은 일단 현재까지도 당한 사례가 없고, 저희 어학연수 오신 분이 현지에서도 지금 뭐 단정할 수 없어요. 그런 일이 아예 없다고. 대신 현재까지 당하신 분이 없고, 현재 지금 계신 분들도 그런 걱정하고 계신 분은 없다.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.